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reading.
오늘 제가 집 앞에 있는 가게에서 한국돈 10,000원 가지고서 과연 무엇을 살 수 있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가보시죠. 저기 저 구멍가게에서 한국돈 10,000원이면 무엇을 살 수 있는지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예요. 응? እሺ አንድ ኮካ ትልቅ ስንት ነው?
እና ኮካ።
አይ ትልቅ አይደለም። ሙሉ ስንት ነው?
ይሄኛው እሱ በ20 240።
아. ይቅር ይቅር 300 ሙሉ ጨረስ።
ይቅር።
ስለዚህ አቦል ቢስኩት ሶስት፣
ስንት? እሺ።
ከዛ ካፑቺኖ ሶስት፣
እሺ።
ቀዝቀዝ ለስላሳ ምን አለ? አንድ ስፕራይት እና አንድ ኮካ፣ ከዛ ሁለት ሶፍት።
ሶፍት ማምኮ ወይስ ፓንዳ?
የትኛው ቆንጆ?
ማምኮ።
እሺ ማንጎ።
ስንት አልከኝ?
ሁለት እና አንድ ማንጎ ጁስ ትንሽ። Wipes።
Wipes አለ።
Wipes ሲጨምር 280 ነው አካባቢ ነው።
እንደዚህ ነው።
እሺ።
ሲደመር 40 ብር 278 ብር።
እሺ በቃ በቃ።
ምን አልከኝ?
ሰላም ነው? እንዴት ነው? እንትን እሺ እሺ። አዎ ደረሰኝ አንድ ወር በፊት ማለት ነው። ስራ ጥሩ ነው? ስራ ጥሩ ነው። አንድ አይነት እ አዎ የለም የለም።
አለ ቆይ አንዴ።
እሺ, መልስ አለ? አንድ ጊዜ ይቅርታ። 이게 지금 제가 슈퍼 가가지고 정확히는 한국돈 11,000원 정도를 써서 사온 물건들이에요. 여기 보면 여기 이제 물티슈, 이게 가장 저렴한 물티슈인데 가장 가성비 좋은 에티오피아에서 80매짜리고 이게 40비르니까 한국 돈으로 얼마야? 1,600원짜리네요. 1,600원짜리. 근데 이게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이거 made in China예요. Made in China. 막 안에 쭉 짜면 물 막 줄줄 흘러요. 그리고 요게 이제 과자. 이 나라에서 local 제품 과자. 응? 카푸치노라는 과자고, 이게 하나에 한국 돈으로 200원이에요. 200원. 200원. 그리고 요것도 local, 이게, 이건 수입 과자, 수입 과자. 아랍에서 수입하는 과자인데 이게 좀 맛이 괜찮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수입된 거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있어요. 그래서 한국 돈으로 400원 정도 금액을 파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요 음료수가 이제 병에 담긴 음료수인데 가격이 한국 돈으로 800원, 800원. 요 500ml짜리 이제 콜라나 스프라이트가 800원 하고요. 참고로 2리터 콜라 같은 경우는 요즘엔 좀 대형 마트에 좀 풀렸는데 상시적으로는 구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2리터짜리 콜라는 보통 요런 사이즈의 콜라가 많이 판매가 되고요. 요 망고 주스는 이게 얼마였더라? 이 망고 주스가 1200원, 1200원 정도 하는 거네요. 1200원 정도. 그리고 요거 화장지는 품질이 영 좋진 않아요. 뜯어보면 품질이 보이려나? 이런 느낌의 화장지거든요. 근데 요게 한국 돈으로 500원 정도 해요. 500원 정도. 요 화장지가 요게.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산 게 토마토. 토마토가 키로에 20비르니까 키로당 800원인 거예요, 지금. 즉 야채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시즌이나 이런 상황에 따라서 시세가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지금 살짝 살짝 오른 가격 수준의 그 상태고, 이 토마토가 요 정도 가격을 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이 양파죠, 양파. 이 빨간 양파, 적색 양파. 여기는 이걸 많이 먹는데 요게 마찬가지로 키로에 800원을 받아요. 이게 많이 가격이 오른 거예요, 지금. 예전에는 가격이 좀 저렴했었는데 지금 이 집 앞에 가게에서도 양파가 한동안 없다가 지금 들어온 거거든요, 오랜만에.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것도 키로에 800원 받는 거고요. 그래서 총 제가 든 게 280비르, 그러니까 하나로는 약 11,200원 정도를 지출을 했네요. 지금 요 눈에 보이는 이거 제품들을 구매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게 에티오피아에서 10,000원 정도 되는 금액으로 살 수 있는 물건들이었습니다. 이상 에티오피아에 사는 주윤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꼭 눌러주세요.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끝!